강원도 소식입니다. 횡성군이 오는 9월 20일까지 착한 가격업소 재정비에 나섭니다.
착한 가격업소는 고물가 시대에도 저렴한 가격과 좋은 서비스로 지역 물가 안정에 기여하고 있는 외식업, 이미용 등 개인 서비스 업종을 선정하고 지원하기 위해 마련한 사업입니다. 군은 외식업소를 비롯해 이미용업소, 숙박업소 등 총 22곳을 착한 가격업소로 지정, 운영 중에 있는데요. 일제 정비 기간 점검반은 행정안전부에서 정한 착한 가격업소 지정 및 관리 지침에 따라 기존 착한 가격업소를 방문해 가격 수준, 안정 노력, 위생 청결, 공공성 등 적격 여부 평가를 진행하며 평가 결과 적격업소는 재지정하고 부적격업소는 착한 가격업소 지정을 취소하고 인증서를 회수합니다. 또한 9월 7일까지는 신규 지정을 원하는 업소의 신청도 받습니다.